맞아요. 제가 생각하는 이제 한국 e스포츠의 시작은 이제 아무래도 블리자드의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아마 e스포츠의 거의 원조격이 아닐까, 시작이 아닐까 좀 생각을 합니다.
사실 e스포츠는 그냥 탁구대에 테이블보 하나 얹어서 시작이 된 리그였어요. 그랬던 아주 작은 움직임이었지만 지금은 전 세계가 열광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의 문화로 자리를 잡았죠.
어떻게 보면 되게 주먹구구식으로 이제 좀 시작을 했던 건데, 그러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정말 헝그리 정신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한국 e스포츠가. 근데 그러면서 정말 어떻게 보면 저희 선배님들이시죠. 1세대 선배님들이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에서 이제 성적을 내고 세계 대회에 나가서도 우승을 하고, 그러면서 점차 이제 제도적인 뭐 그런 시스템의 필요성도 느끼면서 지금의 뭐 협회를 만든다던가 뭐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자리 잡은 것 같고, 아마 그런 정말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일궈낸 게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e스포츠의 좀 종주국이 되었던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I think, for a long time, everybody viewed Korea as kind of where the action was, where the mecca of esports is. And I still think people believe that today too. One of the most exciting things that has been to see how much talent there has been out of Korea every year. And I think that's just says a lot about really the hard work and commitment that people have here, as well as just the incredible community and competitive system that's here to be able to kind of train a lot of these players so that they can hit those really high levels.
프로 선수들이 활동을 하는 그 뒷면에는 게임에 집중하고 활약할 수 있도록 정말 supporting을 해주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뭐 그 각 직업, 그러니까 각각 담당하시는 이런 역할들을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뭐 일례로 감독, 코치진부터 시작해서 그 뒤에 뭐 사무 쪽으로 연결되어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 하다못해 제가 알기로 젠지에서는 여기 식당도 있잖아요. 밥 맛있게 해주시는 분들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계속 만들어서 팀을 홍보하고 supporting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많은 노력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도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들이 잘 갖춰져 있는 대표적인 팀이 젠지 그리고 Seoul Dynasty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Seoul Dynasty의 감독을 맡고 있는 박창근 창군 감독입니다. 제가 Seoul Dynasty의 감독으로 이제 몸담은 거는 이제 햇수로 2년 차고요. 첫 해는 제가 코치로 있었고 지금 이제 2년 차 감독입니다. 제가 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좀 각 팀의 감독, 코치, 이제 스태프분들은 좀 뭔가 전략적으로 뭔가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셨지만 좀 그런 것보다는 좀 선수들을 좀 멘탈적으로 좀 케어하고 어떻게 보면 좀 매니저에 가까운 역할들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수준이 정말 많이 올라왔고 지금은 이제 다른 여타 스포츠처럼 이제 뭐 전략 코치, 뭐 분석 코치, 데이터 코치 그런 각자의 역할이 세세하게 나누어져 있기도 하고 그 속에서 이제 감독님들의 여러 팀의 감독님들의 스타일도 참 많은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게임적인 부분을 좀 직접적으로 컨트롤하기보다는 좀 그런 부분들은 게임적인 부분들은 좀 코치님들에게 좀 세분화시켜가지고 좀 역할을 드렸고 저는 좀 팀 전반적인 뭐 선수들의 뭐 마인드셋이라던가 또는 생활적인 그리고 또는 저는 선수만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또 스태프들도 제가 또 관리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전반적인 좀 시스템에 관련된 팀 전반적인 일을 좀 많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저희 팀에는 코치님이 두 분이 계신데요. 두 분이 맡는 역할도 다르고요. 뭐 완전히 게임 쪽으로만 집중을 하시는 코치님과 또 좀 어떤 전략을 담당하시는 코치님, 그리고 전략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좀 분석 자료 또는 데이터적인 숫자와 수치화된 자료를 또 만들어주시는 또 코치님도 계시고, 저는 이제 그 분들의 업무가 또 어떻게 잘 조화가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선수들에게 얼마만큼 피드백이 전달이 돼서 수용이 되는지, 네, 그런 것들을 좀 관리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고, 물론 저도 뭐 게임 얘기를 하긴 합니다만 저는 최대한 개입은 좀 코치님들이 가장 먼저 좀 결정을 하도록 좀 도와드리고 있고, 저는 supporting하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팀에서 뭔가 가장 많은 이제 책임을 져야 하고 항상 모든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당연히 이겼을 때는 되게 기분이 좋은데 이제 경기에서 졌을 때 그 패배의 원인을 뭐 생각을 한다던가 선수들에게 피드백을 하는 게 좀 마음 아플 때도 있고, 그리고 진 경기를 다시 두세 번 반복해서 봐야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수들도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큼 같이 회의하는 것만큼 실력이 좀 잘 따라와주면 좋겠는데 그게 저희가 원하는 수준까지 기대치까지 좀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면은 뭐 그런 것들을 보는 게 좀 마음이 아플 때가 많죠.
안녕하십니까. Seoul Dynasty에서 코치를 맡고 있는 MMA 문성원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선수들은 게임을 할 때 자기 앞만 이렇게 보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흔히 이제 경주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게임을 할 때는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코칭 스태프가 잘 보고 다른 시선도 많이 이렇게 열어주는 역할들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그런 식으로 저희가 잘했어요. 잘했어서 준우승이라는 성적을 거뒀었고, 지금도 선수들이 항상 똑똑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생각을 확장시킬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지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매일매일이 힘들고요. 근데 보람도 있고요. 가장 보람이 있을 때는 매일매일 힘들었던 거를 선수들이 잘 해줘서 경기에 나가서 이기고, 그럴 때가 이제 가장 큰 보람이 되더라고요. 제가 코치를 한 지 지금 3년이 지났는데요. 코치를 하기 전부터 좋은 코치란 뭘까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했었고, 지금도 항상 고민을 합니다. 근데 연차마다 항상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냥 공통적인 거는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고 싶고, 어딜 가든 이제 쓰임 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선수들이 결국엔 나가서 이겨서 스포트라이트를 다 받지만, 저희 스태프는 이제 뒤에서 선수들을 묵묵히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코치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Seoul Dynasty에서 스폰서십과 그리고 파트너십 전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원순입니다. 네, 저는 일단 Seoul Dynasty와 관련된 스폰서라든가 파트너십 업무는 다 관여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한국 내 후원사 분들뿐만 아니라 Seoul Dynasty 관련해서 해외에서도 문의가 들어온다면 같이 응대를 하는 그런 일을 맡고 있습니다. 네, 지금 Seoul Dynasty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e스포츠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직접 쓰는 이제 장비 관련된 후원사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데요. 저희가 이제 독일계 장비 제조업체인 로켓과 후원 협약을 맺고 좀 선수들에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스폰서십은 한국에서는 사실 조금 생소한 분야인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폰서십이라는 단어도 좋아하지만은 파트너십이라는 단어도 저는 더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파트너십은 저희가 e스포츠 비즈니스를 하는 데서 정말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요. 사실 저희가 커가면서 다양한 많은 파트너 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전 질문에 답변을 드린 것처럼 장비 관련된 어떤 파트너분들만 아니라 e스포츠가 사실 지금 여러 분야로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많은 파트너들과 지금 접촉을 하고 있고요. 단순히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회 전반의 이슈에 대해서 저희 메시지를 전달하기에 적합한 파트너가 있다면은 저희는 언제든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e스포츠의 성장 가능성을 제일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분야가 제가 종사하고 있는 파트너십 분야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저희 e스포츠 초창기에는 파트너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지금보다는 조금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해가 바뀔수록 정말 다양한 산업군에서 일하시는 파트너분들이 저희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팀에게 후원 의사를 표현해주고 계시거든요. 옛날이라고 하면 이런 파트너분들이 왜 e스포츠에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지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다양한 파트너분들이 아주 깊은 관심을 보여주고 계셔서 저는 이게 바로 e스포츠가 앞으로도 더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를 보여주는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eoul Dynasty 마케팅팀에서 일하고 있는 소피아 차유민 차장입니다. 마케팅 안에서 다양한 업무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은 약간 매체 쪽, 뭐 미디어 쪽이라던가 아니면은 콜라보 같은 것들, 우리 소셜 채널들 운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벤트들, 뭐 약간 콘텐츠, 기타 등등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래도 그래도 저희가 이제 e스포츠 팀이다 보니까 저희 선수들을 이제 하이라이트를 많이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선수들이 플레이를 정말 잘하는 것들, 그리고 플레이뿐만 아니라 그런 경기 실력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 이제 각자 이제 캐릭터가 있다 보니까 그런 캐릭터들을 잘 부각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계속 좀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뷰라던가 아니면 뭐 화보 촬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할 때 이 친구랑은 좀 이게 어울릴 것 같네. 이번 콜라보는 이 친구랑도 좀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고민들도 좀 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뭐 당연히 이제 경기 이길 때도 좋고 뭐 이기지 못하더라도 그래도 진짜 잘 싸웠을 때 <laughs> 그렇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어떤 거를 이제 올렸을 때 그런 팬들 반응도 저희가 이제 실질적으로 바로 볼 수가 있으니까 선수들이 이제 그런 응원도 받고 뭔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거 자체가 이제 저로서는 진짜 마케팅 팀원으로서는 진짜 뿌듯하죠. 네.
안녕하세요. Seoul Dynasty 비즈니스 매니저를 맡고 있는 폴입니다. 네, 저는 리그하고 선수단의 중간 소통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선수들하고 옆에 있는 게 선수들 이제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아무래도 리그하고 소통하는 이제 담당 역할을 하니까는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제가 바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 역할이기도 하고 문제 해결을 좀 해줘야 되는 역할이어가지고 계속 선수들하고 옆에 있고, 경기 당일에는 아침에 선수들 이제 warm-up scrim 전에는 제가 이제 리그하고 IT 체크를 담당하고요. scrim이 끝난 후에는 대회 준비, 뭐 카메라가 잘 켜져 있는지, 선수들 뭐 장비에 문제 없는지, ping에 문제 없는지, 그리고 선수들 in-game 세팅에 문제 없는지 이런 거를 좀 다루고 있고, 약간 잔소리를 좀 많이 하는 역할이긴 한데 다행히 선수들이 그런 부분에서 이해를 해줘가지고 다 잘 따라와서 감사합니다. 좀 뒤에서 이렇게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게 조금 더 제 성격하고도 맞고, 선수들이 조금 더 유명해지고 뭐 선수단에서 뭐 좋게 돼가지고 연봉을 더 많이 받는지 아니면 다른 팀 가서 대우를 더 잘 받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그런 부분에 오히려 더 많은 보람을 느끼고 해가지고 저는 현재 제 역할에 되게 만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네, e스포츠에 종사하고 싶은 저희 뭐 미래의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사실 너무 많은데요. 자신의 꿈을 너무 한정해서 처음부터 좁고 깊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밖에서 보기에는 e스포츠의 세계에 어떤 특정 한정적인 직업군만 존재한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e스포츠 안에도 정말 다양한 직업들이 존재를 합니다. 선수부터 시작해서 스카우터, 행정가, 아니면 제가 종사하고 있는 파트너십 업무 관련된 자리도 있고요. 당연히 마케팅 자리도 있고요. 그래서 e스포츠에 들어오고 싶을 때 본인의 꿈을 조금 크고 넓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